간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간다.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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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뒤로 와라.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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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뒤로 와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줘라. 야, 나, 나 진짜 못한다.
예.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간다.
어.
오이 스납.
야, 벌써부터 막고 있으면 어떡해.
도망가 도망가. 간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간다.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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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어디로 가, 어디로.
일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어, 나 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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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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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헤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일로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뒤로 와라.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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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뒤로 와. 여기 있는데, 여기 위에 있다.
아.
여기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총 들어.
어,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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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봤지? 앞에 여기 앞에.
어. 머리, 머리. 아, 나 죽었다. 준이야. <laughs> 뭐 한 거야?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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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여기 제일 안 좋은 자리잖아.
여기 먹 여기 먹고 여기 먹고 간다 저기.
아, 어.
하 그럴 건데 씨.
이거 타?
기다려봐. 어, 타 타 타 타 타.
아, 어. 야, 너 왜 아래 거 탔어? 어?
야!
야!
어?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어디 갔어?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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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 이거 다른 거구나.
<laughs>
아니, 그 안내판을 적어놔야지. 씨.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오는 거 다 봐?
어.
그럼 나는 여기서 여기서 볼게.
어.
여기 먹히면 다 없다고요.
왔다, 왔다, 왔다! 준이야, 죽여, 죽여, 죽여! 머리, 머리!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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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나간다!
왼쪽에 있어요. 여기 왼쪽 쭉 털면 돼요.
아, 저기도 있는데?
쏜다 쏜다 쏜다.
아, 뭐야? 아.
근데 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 왔어, 왔어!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여기.
방패, 방패, 둘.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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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도.
하나 더, 하나 더. 아. 뭐야, 죽은 거야?
네. 여기 왼쪽 오른쪽 오른쪽 나오면 오른쪽. 얘 온다 온다 온다.
아. 어, 뒤에도 쓴다. 아이고, 아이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고. 어디가?
쟤 잡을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제발요.
가는 중 가는 중. 쟤 피 없는데.
아, 아, 나 스나에 들었다. 그 오더 내려주시면 돼요.
네. 저 여기 여기 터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뒤에 오시는 거 조심하세요.
저 뭐 많이 따여봐서.
<laughs> 이 앞에 애들 있거든요 지금.
어, 뭐야, 폭탄이 아니네.
어, 폭탄, 폭탄. 하나 더, 하나 더.
<gasps> 사이가네.
안 돼. 아, 미안.
헐, 사이가, 사이간 줄 몰랐어요. 까비.
아, 맛집 소문났다. <laughs>
<laughs>
총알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깝다.
반대편에서 와주시는 거 봐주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처에서 겁나 싸우긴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네.
여기 아마 학교 앞, 학교 앞일 거예요.
어.
어, 뒤에! 뒤에 둘, 뒤에 둘. 하나 피해.
머리 깠다. 아, 알이 없어.
하나 따.
아,
하나 피. 하나 더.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다.
어디, 어디?
왔어요.
어디, 어디?
바로 앞에, 아, 아! 이런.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깝다.
까비.
자, 일 층으로 내려가세요.
아, 아무것도 안 먹고. 먹으면서 내려가면 되지.
아, 그렇게 하세요.
저, 뭐 화난 거 있어요?
저요?
네.
아니요.
네, 말투 상냥하게 좀 해주세요.
저 완전 상냥한데?
알아요?
원래 제 말투 모르시나 봐요.
네, 몰라요.
이거 총만 대충 먹고 일 층에서 우리 대기해요.
뭐라고요?
총만 먹고 일 층에서 우리 대기하자고요. 들어오는 사람.
알았어요. 아이, 알겠어요.
여기 오거든요? 꽤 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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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위치 모르는데.
저 지금 문 밖에 나와서 대기 중. 여기 바로 와요. 혹시 백업 되나요?
네네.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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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여기 문 바로 뒤에 있거든요, 두 명. 그 님 째고 있어요.
왔다, 왔다, 왔다! 들어왔다.
저 살려줄 수 있나요? 아, 저 총알이 없는데?
어, 필, 필, 필. 아, 필인데요? 까비예요.
아, 왼쪽 타세요.
네. 언니, 나 사이가 나왔어.
오, 나이스. 빨리 기대할게요.
당연, 나 방금 잘 썼어, 근데.
저 따라오세요. 아, 발 세면 저 용납 못해요.
저 발 안 샜는데?
여기 있거든요. 금방 한 발 샜거든요.
키, 그럼, 시프트 누를게요.
저 용서 못해요.
<laughs> 벽 보고 반성하나요? <laughs>
기다려보세요. 여기 한 명 있었거든요. 이, 어, 사운드 들렸죠, 금방?
못 들었는데.
여기, 여기 온다? 손 쏴야 돼요.
어. 하나, 둘, 셋.
파란색부터.
아, 나 쏠 맞았어.
없어.
<laughs> 야, 안 돼. 한 팀 더 있어.
안녕 안녕. 로로가 왔어요.
안녕, 안녕.
로로가 왔어요.
나는 지콩이야. 아니, 빈소리도 요란하다고 빈집만 터네요. 털러 가는 거야?
아, 필, 필, 필. 하나 더. 아!
와.
못 가. 못 가. 사이가. 응, 내 거?
어? 어?
<laughs> 응, 내 거? 오씨. 나 그거 할 줄 모르는데. 어, 어, 뚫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내 앞에 왔어.
야, 네.